성금요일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깊이 경험되어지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오늘 내가 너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입니다. 오늘 내가 너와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저희는 지금 사순절 마지막 고난주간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여정을 정리해보게 되면 유월절 만찬으로부터 시작되었던 그 여정이 겟세마네의 기도에서 이 땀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기도하셨고, 그리고 그 다음날 새벽에 체포되시고 산헤드린 공회의 법정에 서셔서 신문을 받으시고 로마 총독부에 넘겨주셔서 십자가형을 받, 선고받으시고 채찍에 맞으시고 이제 십자가의 죽음에 넘겨지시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주님은 마지막 그 십자가를 지시며 죽으시는 그 길로 걸어가게 되셨습니다. 해골이라고 하는 뜻의 그 골고다의 그 언덕을 건너가셔서 성문 밖에서 죽임을 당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이 바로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성금요일입니다. 주님은 고통 속에 십자가를 지시고 가셨던 그 길을 비아 돌로로사라고 부릅니다. 십자가의 길 또는 슬픔의 길, 고통의 길이라고 하는 의미를 지닌 라틴어입니다. 주님이 가신 그 길은 외로운 길이셨고 또 모진 모욕과 수모를 당하시는 그런 수치의 길이었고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시는 고난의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 길을 묵묵히 말없이 걸어가셨습니다. 예루살렘의 그 비아 돌로로사의 길을 가보게 되면 주님이 쓰러지셨던 곳이 있습니다. 채찍에 맞으시고 그 깊은 상처를 안으시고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셨던 그 길은 너무나 힘겨운 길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분은 우리를 향한 지극한 사랑으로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우리 부모는 아무리 그 자녀들이 속을 썩인다 할지라도 그 자녀들을 버리는 부모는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그 하나님 마음 앞에서 합당한 것이 하나도 없고 속썩인 것들이 너무나 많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우리를 살리시고자 십자가에 예수님을 죽게 하시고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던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될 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한 그 사랑의 확증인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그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오늘 우리에게 놀라운 생명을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주님의 그 슬픔의 날을 맞이하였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끝이 아니라 동시에 이 십자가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그 은혜를 함께 같이 나누길 원합니다. 첫 번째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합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합니다.
주님은 지금 마지막 사명을 완수하시기 위하여 그 십자가의 죽음의 길에 오르고 계십니다. 성경의 모든 예언이 지금 성취되고 있는 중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래 전부터 계획하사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 지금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말씀하셨던 그 가상칠언 중에서 맨 마지막 말씀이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원어적으로도 이 안에는 어떤 값을 다 치루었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 수많은 예언자들, 선지자들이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이 오늘 이 십자가의 현장 속에서 마침내 완성되고 성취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지셔, 죽, 십자가에 달리셔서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그 예루살렘은 먼 옛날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순종하여 그 아들 이삭을 바치려고 하였던 그 모리아산이 바로 이 예루살렘이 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아들 이삭을 나에게 바칠 수 있느냐 말씀하시면서 모리아산으로 이끄셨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이 모리아산에서 그 아들 이삭을 바치지 않고 그 옆에 있었던 어린 양을 바치게 되었을 때 그 어린 양이 바로 예수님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현장에서 너는 나를 위하여 아들을 바칠 수 있겠느냐? 나는 너희들을 위하여 나의 아들, 하나밖에 없는 아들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를 위하여 이 보내줄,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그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라는 것이, 이것이 연결되는 그런 모습이 지금 우리 예루살렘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 바로 이 예루살렘에서 오늘 이 십자가의 그 앞에서 성취되고 연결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예루살렘을 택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인 이 성전이 세워졌던 곳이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던 곳이고, 오순절 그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께서 임재하셔서 이제 만민에게 영을 부어주시겠다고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찾아오신 성령께서 역사하셨던 곳이 바로 이 예루살렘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이 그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시고 오늘 우리 가운데 그 일들이 성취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그 골고다의 언덕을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 말씀처럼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가복음에서는 이것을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진정 그 주님의 길을 따라갈 수 있는 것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우리 각자에게 저마다에게 주신 그 사명과 소명을 붙들고 따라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연히 태어난 존재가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태어났는데 하나님의 그 말씀의 성취가 이루어지는 이 사명을 감당하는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는 자기 부인이 있어야 됩니다. 자기 부인이 없다면 주님의 그 십자가를 질 수도 없을 것이고 쫓아갈 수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우리는 너무나 이기적인 그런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의 그 십자가의 앞에서도 우리는 십자가의 그 열매만을 얻기를 원하지 십자가와 함께 대가를, 대가를 치르고 희생하고 헌신하려고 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주님과 함께 고난당한다 한다고 하면 피하기에 급급하지 함께 같이 주님과 함께 아파하며 고통하는 자리에 나아가는 것을 우리는 두려워합니다. 주님은 주와 함께 십자가 질 사람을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걸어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 우리는 그 은혜의 길, 영광의 길을 같이 함께 나아갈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감당할 수 없는 십자가를 지시는, 지우시는 것이 아닙니다. 감당할 수 있는 사명, 그 십자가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우리가 그분을 쫓아가는 그 길로 나아올 수 있게 하십니다. 오늘 예수님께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그 길 위에 주님께서 넘어지셨을 때 그 옆에 있었던 구레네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을 붙잡아서 그에게 강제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시몬은 그 십자가를 어쩔 수 없어서 강제로 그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이 구레네 시몬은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유명한 제자가 되었습니다. 비록 강제로 그것을 지긴 하였지만 주님의 그 사명을 따라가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주님의 그 은혜를 받기만 하는 자가 아니라 주님의 사명을 같이 함께 따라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부르실 때 그 길을 같이 함께 걸어갈 때 우리는 주님의 제자가 진정으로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십자가의 은혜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역설적입니다. 죽는 것인데 다시 살게 됩니다. 고통인데 이 기쁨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비밀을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주께서 지신 그 십자가는 그리스 로마 세계에 사는 사람들은 절대로 입에조차 담기, 담지 않는 그런 무서운 사형의 그 형이었습니다.
얼마나 잔인하고 무서운 형벌이었는지 이 십자가형은 노예나 반역자, 강도같이 특히 정치범들, 이 로마 체제에 반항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본보기로 삼고자 십자가형을 치르게 하는 그 형이 바로 이 십자가형이었습니다. 그 잔혹함 때문에 사실 되도록이면 그 십자가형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민란을 주동하고 했던 선동한 자들을 이 형에 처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 십자가형을 받게 되면 그 십자가에서 이 못 박히게 되는 그 못은 십이에서 십칠 센티미터의 길이라고 합니다. 끝이 가늘고 뾰족한 대못이었습니다. 이런 대못을 손바닥에 이 박게 되면 몸무게 때문에 손바닥이 찢겨져서 십자가에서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손목에 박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십자가형은 더 끔찍한 것은 달리자마자 바로 죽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되면 과다출혈이나 탈진, 심장마비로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채찍질로 인해서 이미 피를 흘리고 계셨습니다. 그런 가운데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탈수 증세 가운데 이 그 탈진에 의해서 결국에는 죽음에 이르렀을 것으로 추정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 보게 되면 주님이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이 그래서 우리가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처참한 그런 잔혹한 죽음에 우리 주님이 죽으셨다는 것은 너무나 고통스럽고 이해하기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런데 그만큼 이 죄에 대한 값이 얼마나 참혹하고 끔찍한 일인지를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그 십자가는 그 모든 죄에 대한 값을 치르는 그 십자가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로 우리는 모든 저주와 사망에서 벗어나게 되는 은혜를 힘입게 되었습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 과거의 옛사람에 대한 이 죄에 대한 그 저주와 사망의 모습들은 벗어지게 되고 이제 새 사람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과거에 우리는 하나님을 몰랐을 때 죄에게 종노릇하던 삶이었지만 이제 십자가의 은혜로 그것에서 벗어지게 되고 새 사람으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 말씀에서도 사도 바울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는 것, 십자가에서 옛사람이 같이 함께 죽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십자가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십자가의 은혜를 다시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옛사람과 같이 함께 살았던 그 모습을 우리가 기억하며 지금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가 거저 주어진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 가운데 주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곁에는 두 행악자가 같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행악자는 그들이 이 조국의 독립을 위하여 민란을 주도하고 암살과 강도짓을 하다가 붙잡힌 이 강도들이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열심당원으로서 조국의 독립을 위해서 일했던 그런 정치적인 그런 반동 분자였던 것입니다. 그들이 옆에서 강도들이 이 옆에서 죽을 때 한쪽에서는 예수님을 비난하였지만 한쪽에서는 그 메시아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리고 그 앞에서 회개하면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 마지막 그 죽음의 그 순간에서 회개하면서 나아갔던 그 자는 구원을 받게 되고 주님께서 나와 함께 낙원에 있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마지막에 죽음의 그 순간에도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아갔을 때 주께서 은혜를 베푸사 십자가의 그 놀라운 영광스러운 그 은혜가 그에게도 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십자가의 그 은혜는 마지막 그 순간에도 우리에게도 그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 십자가 앞에서 우리 자신을 발견하고 십자가 앞에 날마다 서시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세 번째는 그 십자가가 나의 십자가가 되어야 합니다. 그 십자가가 나의 십자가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대해서 그동안 많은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는 그 십자가의 예수님을 진정 사랑하십니까? 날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론으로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배우기도 많이 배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십자가는 단순히 지식 가운데 머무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 가운데 적용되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 앞에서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만나 그분을 사랑, 그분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분과 우리가 이 사랑의 관계 속에서 인격적인 관계를 누리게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대해서 우리가 들었다는 것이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십자가가 나의 십자가로 고백되어져서 내가 죽었어야 될 그 십자가, 나의 옛사람이 못 박혀 죽은 십자가, 그리고 내가 진정으로 회개하여 구원받은 그 십자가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수많은 기독교 역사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이 회심했던 그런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십자가에 대해서 그동안 얘기를 많이 들었지만 그 십자가가 나의 십자가로 바뀌어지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삶으로 믿는 것입니다. 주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그 사랑이 혹시나 소원해지고 식어진 것이 있다면 우리는 십자가 앞에서 다시금 나의 십자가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그 사랑을 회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성금요일 이 사랑을 다시 확인해 보시면서 나아가게 되시길 바랍니다. 구원받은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관계가 생긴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과 정말 진정한 그 관계 가운데, 주님과 그 사랑의 관계 가운데 있는지 우리는 돌아볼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존 웨슬리는 십자가에 대해서 수도 없이 많이 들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수도 없이 교회에서 많이 들었고 옥스퍼드에서도 공부하면서 성경을 읽으며 그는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십자가가 나의 십자가로 진정으로 고백되어지고 통과하게 되었던 것은 나중에 올더스게이트에서의 회심했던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그때 이상하게 마음이 뜨거워지고 십자가가 믿어지면서 나의 구주로 주님을 진정으로 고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아가는 제자의 삶을 살게 되었고, 존 웨슬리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구원받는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우리 안에 바로 이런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말로만 사랑한다고 말로만 믿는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그 십자가 앞에서 진정으로 나의 십자가로 믿으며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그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시면서 고난당하신 주님의 그 십자가의 그 은혜를 떠올리시면서 우리 안에 주님을 향한 진정한 사랑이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를 향하여 말로 다 할 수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주님, 주님의 그 십자가가 우리 가운데 이론이 아니라 진정으로 살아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나의 십자가로 고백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다시금 회복되길 원합니다. 주님을 향한 뜨거웠던 우리의 마음이 다시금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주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함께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을 따라가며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아가는 주의 제자, 진정한 제자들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주의 은혜 감사하여 주 앞에 예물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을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와 그 뜻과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는 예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오늘도 사랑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